안녕하세요. 송파전시장 김정현 팀장입니다. 레인저 모델은 레인저 랩터, 와일드트랙 두 종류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레인저 랩터를 이용하실 때 편의사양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시되어 있는 레인저 랩터 색상은 세도나 오렌지 색상입니다. 전면 그릴 쪽에는 포드 그릴이 장착되어 있고요. 전면 카메라와 그리고 워셔, 이 워셔는 전면 유리 워셔를 사용을 했을 때 카메라 앞쪽에 워셔도 같이 작동이 됩니다. 차량 아래쪽으로는 스틸로 된 오프로드 진입 시 차량의 손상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톡스 쇼바가 적용되어 있어 오프로드의 탁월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휠 사이즈는 십칠 인치 적용이 되어 있으며 타이어의 사이즈는 이팔오 칠십 radial 구조의 십칠 인치 타이어를 사용을 합니다. 레인저 랩터의 타이어는 on-road와 오프로드의 자유로운 활동이 가능하도록 all-terrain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레인저 랩터의 엔진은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을 사용을 하며 bi-turbo 엔진으로 최대 마력은 이백십 마력, 다소 낮은 천칠백오십에서 이천 알피엠에서 최대 토크인 오십일 토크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워셔액이 떨어졌을 땐 이쪽에서 캡을 분리하신 다음에 워셔를 보충해 주시면 되고, 부동액은 용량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배터리 충전을 하실 때는 이쪽에 단자 확인하시면 되고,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 픽업트럭의 성향상 이 흡기구가 위쪽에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인저 랩터의 기본적인 제원은 하단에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픽업트럭의 성향을 유지를 하고 있는 후면부이고요. 적재 총 중량은 삼백 킬로그램. 적재함을 여실 때는 당겨주시고 이런 식으로 적재함을 개방을 하시면 됩니다.
저쪽 끝부분이 약간 휘어지긴 했지만, 어, 대략적으로 체크를 해보시면은 끝단까지, 이쪽 끝단까지만 체크를 할게요. 여기 백사십오 센티미터까지 전체적인 길이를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저 끝에서 이쪽 끝에까지 체크를 했는데 백이십삼 센티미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기 안쪽까지 들어가서 한 번 더 저쪽 끝에서 저기 안쪽 튀어나와 있는 부분 말고 안쪽으로 체크를 했을 경우에는 백사십팔 센티미터. 왼쪽 휠하우스부터 오른쪽 휠하우스까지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백십팔 센티미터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적재함의 총 사이즈는 다시 아래 부분에 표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삼십 볼트에 사백 와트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 단자, 십이 볼트에 백팔십 와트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 시가재까지 적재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적재함을 이렇게 닫으시고 스마트키로 잠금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적재함을 잠글 수 있습니다. 적재함 도어는 스마트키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당기시더라도 개방은 되지 않습니다. 스마트키를 보유한 채로 안쪽으로 손을 넣게 되면은 전체 도어를 개방을 할 수 있습니다. 도어를 잠그실 때는 움푹 들어간 부분에 손을 대주시면은 도어를 잠글 수도 있고요. 이 기능은 운전석과 조수석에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양쪽 뒷도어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픽업트럭의 특성상 이 열 시트는 각도 조절을 따로 하실 수 없습니다. 당겨주시면은 컵홀더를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카시트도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카시트를 모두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이 등받이를 앞으로 완전히 이런 식으로 폴딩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시트 아랫부분도 중간에 고리를 당겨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시면은 아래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실내 이 열에서 C타입 유에스비 이백삼십 볼트인데 저희 이백이십 볼트 사백 와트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레인저 랩터의 연비는 와일드 트랙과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제가 올려둔 레인저 와일드 트랙 연비 테스트 영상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랩터 모델의 시트 포지션이 어느 정도까지 움직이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이렇게 줄자를 시트 위쪽에 고정을 해뒀고 현재 이 포지션은 가장 뒤쪽으로 밀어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앞으로 당겨서 시트가 어느 정도 공간을 이동을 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밑으로 눌러놨고 제일 뒤쪽으로 세팅을 해뒀습니다. 약 사십일 점, 여기 빨간 스티치까지 사십일 점 오까지 체크가 되는데 앞으로 당겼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 당겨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육안으로만 봐도 어, 포지션이 상당히 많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줄자 포지션 그리고 여기 앞에 끝에까지 위치 동일하게 잡았고요. 그리고 시트 포지션 위치 확인해 보면은 아까 빨간색 스티치까지 잡았을 경우에 십칠 점 오 정도 확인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위치도 아까 그대로. 실내에 앉아서 전원을 넣었을 경우에 계기판에는 이런 식의 이미지가 표현이 되고, 어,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방지, 운전자 보조에 auto hold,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시스템, 충돌 대비 보조, 후방 카메라 지연, 사각지대, 주차 보조 센서, 후측방 경고, 후진 브레이크 보조, 운전자 경고까지 다양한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Steering wheel 왼쪽에 보시면은 컵 holder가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조수석도 cup holder가 포함되어 있고 위쪽에 버튼을 누르시면은 위쪽으로도 glove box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도 glove box 포함되어 있고요. 전자식 parking brake, 주차 보조 시스템, 오프로드 주행 시에 전체 화면이나 구동 방식을 볼 수 있는 오프로드 전용 버튼, 씨에스, traction control, Start and stop 옵션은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륜 high 모드로 되어 있고 이륜 이렇게 시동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시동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륜, 사륜, 사륜 low 모드, 자, 주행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사륜, 이륜 high 모드, 사륜 high 모드까지는 자동으로 변속을 할 수 있지만 사륜 low 모드는 미션을 중립에 두셔야지만 사륜 low 모드를 바꿀 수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사륜 low 모드를 누르게 됐을 때 이런 식으로 깜빡깜빡 계기판에도 이렇게 뜨게 됩니다. 포엘의 경우 N으로 변속, 미션을 중립에다 놓고 변속을 해야지만 사륜 low 모드로 변속이 된다는 그 말입니다. 이 다이얼을 이런 식으로 돌리게 되면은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돌리게 됐을 때 오른쪽이든 왼쪽으로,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돌리, 돌리면은 일반 모드, 스포츠 모드, 미끄러운 길, 진흙길, 비포장도로, 모래길, 바하 모드, 산악 서행 모드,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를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도어를 개방하실 때는 손을 안쪽으로 넣고 당겨주시면 도어를 열 수 있습니다. 레인저 랩터 모델은 다양한 편의사양과 옵션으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레인저 랩터 구매 문의는 포드 링컨 송파전시장 김정현 팀장입니다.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